오늘 할 게임 쓰레기 게임 게임이 똥겜이 게임이 아니라 똥겜이 아니라 예 게임 이름 자체가 갈비지에요 집 없는 남자가 겪는 몸부림을 익사스럽게 경험해보세요 따뜻하고 따뜻하고 뭐 영양이 풍부하며 위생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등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현대생활의 원시적 요소가 문제가 될 것이다 뭐야 주요 설명이 왜이래 그러면은 새 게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수.. 노숙자였던 경험이 있나요? 내가 노숙자.. <laughs> 여러분들은 노숙자였던 적 있나요? 되라뇨 네, 아 시원해라 아따 시원하고마이 어? 이게 극락이제 첫 쓰레기 침공에 엉덩이를 들썩이게 하십쇼 얘랑 싸우나봐요 이렇게 해서 얘랑 싸우나봐 어 싸운다. 때려! 그래! 어이씨! 아싸! 이겼다! 이렇게 다른 노숙자들을 케어시켰다. 아니, 2.5달러? 미친놈 아니야. 고! 1달러에 친구를 얻을 수 있어. 얼마나 좋아. 얼마. 1달러에 내어 네. 그거 생겼어요 야넌 여기서 이제 단련해 내 꼬봉 한 명이 생겼다 자돈좀 주세요 저 진짜 배고파요 배고픔 지수가 몇인 줄 아세요 배고픔 지수가 지금 46%예요 돈좀 주세요 제발 돈좀 주세요 제발 돈 좀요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제발요 도좀 주세요, 도 좀... 예, 제발 부탁드려요. 도좀 주세요, 제발... 켄지 죽겠어. 아이, 우선 켄지 죽어. 어쩔 수 없다. 켄지야, 안녕. 켄지야. 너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. 원래 혼자 먹을 거 둘이서 네, 나눠먹느라 네. 힘들었어. 켄지야. 함께해서 즐거웠고 켄지야. 같이 하고 싶었는데 미안하다, 켄지야. 켄지 안녕. 미안해 진짜. 어우, 켄지 죽었어.